평발이란 건 어떤 걸로 구분하는 건가요? 평발이란, 여러분들 평발 유령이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신기하게 막 이해하는 사람도 계신데, 뭐 가속이나 빠르거나 뭐 이런 거 그런 거가 아니라 그냥 되게 평범한 발소리면은 평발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냥 이게 빠른 애들 있잖아요. 이렇게 레버넌트나 아니면 뭐 트윈스 본체 분신 느리고 빠른 거 이런 거나, 아니면 한투나 아니면 라이주 가속받은 거나, 아니면 데오겐 모로이 타예 이런 식으로 그냥 시작 헌팅 속도 자체가 다른 애들 있지. 시작 속도 자체가 다른 애들 딱 보면 알잖아. 레버넌트 느리거나 인식되면 빠르거나, 또 누구였어요? 라이주 전자기기 먹으면 빨라지잖아. 그래서 그걸로 알 수 있는 거고, 데오겐은 그냥 사람한테 오면 빨라지고 완전 근처까지 오면 엄청 느려지고, 타이는 그냥 빠르고, 모로이는 그냥 뭐 시작부터 빠르다가 또 가속받으면 더 빨라지고, 트윈스는 본체는 느리고 분신은 빠르고, 한마디로 스피릿, 레이스, 팬텀, 폴터, 밴시 이런 애들처럼 딱 평범한 속도로 시작해가지고 그 속도가 아닌 유령이 이제 다른 가속받은 애들, 빠른 애들, 뭐 느린 애들이고, 이런 스피릿, 레이스, 폴터, 밴시, 뭐 쉐이드, 메어데몬, 유레이, 오니, 요괴, 뭐 고료 이런 애들은 그냥 평발이라고 해요. 어, 평발. 평범한 소리예요. 평발. 평발은 그냥 얘가 가속을 받았건 안 받았건 그냥 평발. 시작 속도가 어 일반 유령이네. 한마디로 스피릿, 레이스, 팬텀, 폴터, 밴시, 뭐 메어, 쉐이드, 데몬, 유레이, 오니, 요괴, 고료, 마일링도 평발이긴 한데 얘는 특징이 이제 발소리 안 들리는 그런 게 있죠. 또 원령, 그것도 누구였어요? 오바케. 이런 친구. 이런 친구가 평발 유령에 들어가죠. 평발. 그죠? 이런 친구가 평발이에요. 평발. 딱 들었을 때 아! 평발이다 하면은 그 얘네들이란 거야, 한마디로. 근데 라이주나 진도 평발이 될 수 있어. 하지만 사람을 봤을 때 호로록 오는 소리랑 전자기기가 있으면 호로록 하는 요 라이주나 진의 특성상 얘네는 평발에서 빼주죠. 그죠? 근데 얘네도 평발은 맞아. 결국에는 진이랑 라이주도 평발은 평발이에요. 이 기준은 인식 안 됐을 때 기준으로 쳤을 때 얘네도 평발인데 이제 전자기기가 있냐 사람을 봤냐에 따라서 종류가 갈라지죠. 그래서 딱 들었을 때 그냥 평범한 속도면은 평발이라고 보시면 돼요.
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뭐 가속도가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처음 딱 들었을 때 평범한 속도면 평발이야. 그냥 처음 딱 들었을 때 뭐 십 초 후 오 초 후에 들어서 뭐 가속도 막 붙고 이런 거 말고 딱 처음 맞딱 들었을 때 딱 들었을 때 평범하면 그때 평발입니다. 그래서 쓰지 않는 아이템이 뭐야? 그래서 블랙솔트랑 이티어 소 이거 양청초 이런 거 안 쓰는 거죠. 왜냐면 걔네들은 감속이 되기 때문에 멀리서 들었을 때 혼란을 야기해요. 예를 들어서 유령 발소리라는 거는 숨어서 들을 때도 많잖아요. 그죠? 유령이 헌팅을 해. 두근두근 헌팅을 해. 그러면은 어디 숨 안전장소에 숨어가지고 조용히 유령 발소리 듣잖아. 이렇게. 그지? 발소리 듣잖아. 딱 들었는데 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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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덥 발소리가 나. 딱 처음 들었어. 그러면 어? 저건 평발? 이런 식으로 평발을 찾아내는 건데 이 소금을 블랙솔트에 깔아놨어. 그리고 유령이 시작하자 헌팅하고 돌아다니다가 그 소금 밟아. 갑자기 느려져. 어? 뭐야? 어, 평발인 줄 알았는데 속도가 좀 느려지기도 하네? 이런 식으로 혼란을 야기하는 아이템들이 뭐라고요? 이 이 티어 정화양초랑 삼 티어 정화양초랑 또 삼 tier black salt 요거 얘네들의 감속 효과가 있어가지고 발소리를 너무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고수들은 이거 절대 안 씁니다. 예. 그렇다고 해서 이걸 쓴다고 해서 뉴비 이런 건 아니야. 그냥 선호도의 차이인데 일단 고수들은 안 써요. 어. 선호도의 차이인데 일단 삽 고수들은 까만 소금이랑 이, 삼 티어 정화양초는 절대 쓰지 않는다. 아시겠죠? 한마디로 결론은 평발이란 거는 처음 헌팅 시작 시 딱 발소리 몇 걸음 딱 들었을 때 평범한 속도, 가속도랑 뭐 이렇게 전자기 뭐 이런 걸 안 들었을 때 그냥 가속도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딱 처음 헌팅 시작하자마자 딱 발소리가 평범한 발소리게 이게 평발이란 거예요. 아시겠죠?